아, 왜 이래 나한테 진짜. 와, 12시가 아니라 11시 30분까지네. 매물 한번 좀 볼까? 새벽 사이에 뭔가 매물이 추가된 게 있나? 딱히 아케인은 매물 뭐 없네. 직접 하는 게 맞다 이건. 일단 오늘 계획은 200만원. 미라클이면 충분히 띄우고 남지. 그러니까 남은 거 봐서 옵션까지 한번 노려보는 거지. 뭐부터 할까? 이렇게 4개. 맛만 볼까? 있는 거? 아니 감정비 왜 이렇게 비싸? 80? 소리 좀. 오, 됐다. 오, 한 셋만에 가네 그냥 바로. 보통 에픽에서 레전드 가는데 지금 오, 야, <gasps> 야, 왜 이렇게 잘 붙어? 대박이네. 아, 이건 좀 지리긴 한다. 신발 뭐 빨리 갔으니까. 오늘의 운세 한번 볼까? 공항이 하늘로 날아오르는 상입니다. 행운의 날이군요. 의도되지 않았던 행동이 주변의 호감을 사 당신의 명성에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에게 인자한 모습을 보여주세요. 평소의 선행이 당신의 큰 이익으로 되돌아옵니다. 아니, 나 소름 돋은 게 뭔지 알아? 아니, 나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할 게 없어서 방 청소 좀 하고 종량제 쓰레기 있는 거 막 버리고 막 그랬더니 엄마가 갑자기 깜짝 놀라면서 아니 왜 이렇게 착해졌냐 이러면서 엄마가 놀라더라고 막. 이게 복선인가? 나 어? 이거 그냥 킵해도 될만한데? 아, 일단 임시로 임시뜬 모르나? 불크 일단 한 20세 살게. 아니, 내가 알기로 장갑이랑 지금 모자가 있는데 이 두 개가 좀 악질 부위라서 얘네들은 불큐 써야 된다는데?
남재야, 나 오늘 레전 6개 보내는데 풀큐 150개밖에 안 샀다. 오늘 진짜 미쳤다.
미안한데 나 벌써 불큐 100개 썼는데 지금 신발 하나밖에 없는데 레전더리? 전혀 지금 못 느끼겠는데? 오, 그렇지. 아니 채널, 야 진짜 이 자리가 있네? 풍수지리 중요하거든. 오, 야 뭐야 이게 미라클? 아, 진짜 기적인데? 어? 아니 신기한 게 내가 쓰다 남은 거랑 받은 큐브 지를 때는 더럽게 안 뜨더니 캐시 질러가지고 그냥 하니까 또 잘 가네? 이 그런 게 있나? 결제 태도 이런 것도 좀 확인하나? 경품 큐브? 근데 아까 additional 그것도 캐시로 산 건데 사실. 아니 나 솔직히 지금 등업도 등업인데 어? 어? 30%? 에테르넬이 33%가 30%급인가? 27%급인 거지 이거. 그니까. 아, 일단 레전더리 떴는데 큐브가 남네. 나 크크 뭐 뜨는지 한번 보자. 크크크 뜰 것 같다고. 안 떠 솔직히 말하면. 나는 크크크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크크덱을 바라는데, 아 그러니까 그냥 크크크를 바라자. 이게 원래 욕심 없어요 뭐 주세요 하는 거보다 그냥 양심 그냥 터진 놈 마냥 요구를 하면은 그거보다 살짝 좀 그 다운해서 주는 게 이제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다. 그냥 크크크 주세요. 예. 에나. 아 잠깐만, 이거 불키니까 선택 좀 해놓아야겠다. 상남자 특 선택 안 함. 인정. 태도 중요하거든. 결제 태도 준수하자. 그냥 무조건 크크 아니면 안 쓴다는 마인드로 가야지 크크를 주는 거야. 아, 아니 자꾸 이게 크뎀 한 줄에다가 막 덱스나 올스템 뭐 이렇게 뜨니까 자꾸 이게 아쉽네. 장갑을 먼저 끝내놓고 에디를 하는 게 난 맞는 것 같거든. 다른 거는 몰라도 장갑은 근데 옵션 띄워야 돼. 아, 뭔가 크뎀 이거 확정시켜 놓으니까 더 안 뜨는 기분인데? 따!
다른 거 다 등업한 뒤에 장.
나 에디 500개. 등업은 항상 에디가 문제거든. 위에는 그렇게 솔직히 대참사 일어난 적은 거의 없지 않나? 오케이. 오케이. 아니 등업 개잘 된다. 오! 아니 여기 채널 등업 존나 잘 돼. 스 같은 느낌. 오! 야 미친, 왜 이렇게 잘 가? 아니 100개로 지금 에디 레전 3개? 남은 거 장갑 가야겠는데 이건? 그렇지. 등업만 봤을 때는 오늘 꽤 괜찮은데? 꽤가 아니라 많이 괜찮은데? 역시 미라클 타이밍. 오케이. 아니 위에 와 미쳤다. 와. 아니 에디 큐브 120개 컷해버렸네? 아니 개잘 뜨니까 더 지르고 다 레레라 돌릴 게 없네. 진짜 미쳤네. 장갑 그냥 크뎀 3퍼에다가 덱스나 올스탯 한 줄 정도? 아우, 크뎀 3퍼에 그냥 덱스 딱 한 줄만 달라고요. 아, 이러니까 안 뜨는 거야. 그냥 크덱덱 갑시다. 이렇게 그냥 욕심 없는 척 하면 안 된다고. 아. 아니 힘도 뜨고 luck도 뜨고. 아, 덱스는 세 줄로 주려고 크덱덱 주려고. 아, 일단 이거 임시용으로 그냥 쓰자.
메이플에 부자 너무 많.
이거 일단 그냥 써? 오! 나이스! 에테르를 한번 돌려볼까?
그걸 왜 씀? 크크.
쿨감.
사람 저 생태 있어.
에테르넬은 랩당 안 씀? 오케이. 오! 난 써! 아, 이거 모자도 내 생각에 모자 왠지 큰 거 올 것 같은데, 에테르넬? 오늘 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저 모자가 약간 축복받은, 내가 말했잖아, 운명론이라고. 저 모자가 그냥 DNA가 괜찮아. 얘가 보니까 내 등업하자마자 저거 13, 17 찍힌 거잖아. 어? 그냥 얘가 잘 뜨는 애야. 얘가 태생이 좀.
왜 던전 앤 파이터 유저들은 로스트아크 메이플 스토리의 우월감을 느끼는 건가요? 잘 모르겠어요.
별로 우월감 안 느끼니까 둔탁치지 마세요. 우월감 느끼는 애들은 로아끼들밖에 없는데. 던파랑 메이플하는 애들은 서로 지킬 건 지켜. 티격태격 하지만 약간 서로 존중해주는 약간 호날두와 메시 같은 느낌?
그러니까 2023년 게임에 아직 그 서버 틈 없어서 채널 왔다 갔다 하는 호날두가 메시를 존중 팩토스.
<clears throat> 아, 이게 덱스여야 되는데.
하루가 자임
와!
아테카 샹두풀 메이플 그.
33% 지렸다. 어허! 아! 아! 왜? 아니 덱스만 이런 일이. 두 줄 뜰락 하면은 쓸만한 헤이스트니 뭐 컴백오스니 이상한 거 하나씩 쳐 껴있는 게 진짜 좆같아. 차라리 그냥 다른 스탯이면은 모르겠는데. 어? 아!
그래, 안 되는 거에 박지 말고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될 때다. 불큐를 사서 쌍크부터 띄우는 게 맞아. 크크 크크 로스트아크 크크는 안 되고, 제발 크대. 어!
제가 메이플을 해본 적 왜 이건 큐브를 돌리는데도 재화가 빠져나가나요?
아! 아, 내가 이거 사실 급하게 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끼고 쓰다가 그냥 환불 계속 던지면서 <laughs> 내가 그냥 환불을 해서 파는 게 더 비싸게 받을 확률이 높아. 쌍크 잡 떴다고 생각하고 그냥 쓰다가 파는 게 맞아 사실. 이제 모자는 쿨감 2초 이상에다가 덱덱 쿨쿨덱도 상관없어. 아유 재밌다. 근데 아, 나 이거에 맞들리면 안 된다. 아, 나 솔직히 방금 장갑 떴을 때 살짝 좀 팬티 흥건해졌어. 아, 이거 이씨 재밌네. 이거 딱 덱스였으면. 아, 근데 올스테이 좀 그렇다. 다 써요. 아, 아니 자꾸 이게 떠. 쿨 심덱은 뭐야. 아우, 야. 이런 게, 아, 덱스였어야 됐는데. 덱스 빼고 다 뜨는 것 같아. 왜 돌리냐고? 해적이야! 그니까 일단 숄더는 아예 끝났고, 장갑도 일단 임시로 쓸 수 있고, 이 정도면. 망토도 이 정도 임시로는 일단 쓸 수 있고, 신발을 윗잠, 신발 위아래 살짝 불편. 아, 신발 일단 신발이랑 이거 뚝배기. 뚝배기는 지금 당장 낄 거 아니라 나중에 해도 되는데 솔직히 신발 돌리는 거보다 이게 더 재밌는 걸 어떡하냐. 미치겠네. 아, 아니 돌리는 게 뚝배기가 좀 맛있네. 어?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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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3초 뚝배기. 이 정도면 만족? 아, 이 모자가 진짜 축복받은 모자인 것 같아. 아니, 개잘 나왔는데? 아, 일단 이거 쓰자. 임시로 써, 이거. 아, 그래, 다행인 게 나는 그래도 오늘 추가 현질을 당연히 생각했는데, 그래도 추가 현질 없이 가진 메소랑 200만 캐시로 딱 다 했네? 이득인가? 아, 왜냐면 이게 완전 종결이 아니라 좀 타협 받잖아, 신발 이런 것만 해도. 보면요, 1 마력 6. 와, 덱스 6인데 아깝다. 아우, 덱 6 떴는데. 마력 6 또 붙었다. 아, 마력 6 또 나. 아, 왜 이래, 나한테, 진짜. 그러니까. 어! 아, 이러면 또, 아, 뭐 해야지, 이러면.
강원기의 미친 조련 실력 크크크.
그러게, 마지막에 딱 붙여주니까 할 말이 없네. 계속 하게 만든, 사게 만든.